뭐,
뭐 가동에 대한 문제 있는데요.
네, 뭐 그런 문제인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요. 일 차원의 규모 경제 작동이 돼야 사실 충분한 서비스를 하면서 또 서비스를 하면서 서비스 하면서 어, 본인들도 이제 가성비가 나오, 나오고 그래야 이제 또 열심히 하면서 지속 가능한 그런 모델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뭐 몇천 명 정도 한 뭐 오천 명 정도면 그게 된다라고 하면 되나요? 그 정도면?
지금 뭐 지금 국내 시장에서는 단일 단지로 조금 규모는 커 보이고요. 이제 마진절 최소, 최소 운영단에서 효율이 나오는 것들을 민간 쪽에서는 뭐 삼백 세대에서 오백 세대 정도 이상은 되어야 효율적으로 어, 인원이 비슷한 요양보호사나 투입을 하고 어, 효율이 좀 된다라고 보는 게 어, 삼백, 오백 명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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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백에서 오백 음, 정도.
오백칠 정도입니다.
그러면 뭐 실질적으로 뭐 한 오백 명에서 천 명, 맥시멈 천 명까지 되겠죠. 그죠? 뭐 부부라고 하면.
뭐 부부라고 치면 한 천 명 정도의 어, 되죠.
음, 그런 정도. 뭐 그런 정도면, 근데 뭐, 뭐, 우리가 한 오십만만 생각해도, 응? 뭐, 오백, 오백 개를 만들 수 있는 세계가 되는 거니까, 사실상 이제, 나름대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될 수는 있고, 또, 또 다양한 그 상품 체계로 어, 할 수 있다고 볼 수는 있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그, 뭐, 좀 여러분들 얘기하는 거 보면 좀 뭐, 아무래도 서울 근교 뭐 이런 거 따지니까, 저, 하는 부분들은 갑자기 또 뭐 이렇게 아프거나 뭐 이제 그럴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그게 기본적으로 뭐, 어, 땅값도 비싸고, 뭐 여러 가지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어, 좀 그런, 어, 요소가 있다 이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어, 뭐, 길게 보면, 만약에 이게, 어, 뭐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규모의 경제라는 걸 적절히 생각해 보면, 뭐, 관리하던 대상을 갖다 계속 관리하게 되면, 우리 병원에 가도 다 그 병력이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그냥, 뭐, 병력 딱 보면은 그냥 바로, 뭐 바로 치료가 가능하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볼 때 비용 갖다가 우리가 세이브하고, 좀 사회적 비용일 수 있고, 국가가 이제 그 나중에 의료, 이런 거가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면, 좀 생애 주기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어, 굉장히 cost effective하다, 비용 절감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저기 할 때, 아플 때는 우리가 국가가 돈을 댄다, 이거 일부, 일부도 많이든 의료보험 체계나 이렇게 해서.
음, 네,
그러면은, 어, 우리가 다양한 상품을 갖다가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이것도 미국식으로 어프로치 한다고 가정을 하면, 그런 부분들을, 어, 시도하는 그런 우리 사업 모델로서 그런 그, 그 기업이 있고, 이를테면, 그렇게 해서 생애 사이클 하다가 뒷단에 갔을 때는 이제 그런 체계로 가니까 그건 어차피 국가적으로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예산이 일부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생애 주기적으로 어프로치 할 때 뭐 처음에는 아니고 나중에 한다 하더라도 일부는 공공재로서 일부가 들어와서 좀 더 질을 높일 수가 있 겠죠. 그럼 예컨대.
음, 네.
그러면 어 여기서 또 관리가 돼갖고 오기 때문에 데이터도 충분하고 이래서 나중에 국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 단독 고갈 그 많이 아프신 분들만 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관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들어요.
음, 네.
솔직하게.
네.
그리고 기업 입장에서 볼 때에도 그런 부분까지 같이 다뤄서니까 규모 경제가 작동을 하잖아. 그죠?
음, 네.
그죠? 규모 경제가 작동을 하니까 훨씬 더 좋은 서비스를 그냥 분리해서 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보다 어, 할 수 있고 국가적으로도 그런 데이터를 갖다가 좀 더 또 취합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좋은 의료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네?
음,
관리하고 특히 이제 고령화가 되면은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사실 우리 고령 인구들은 사실 성인병이라는 게 조절병이잖아요.
음,
조절하는 거지. 뭐 완전히 치료가 되거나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음, 네.
점점 약해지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어, 그 음식에 대해서 전 개인적으로는 음식이 결국은 나중에 어, 이 의학을 의학을 사실은 의학의 밑단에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나중에 고령인구가 많으면 점점 그게 중요해질 텐데, 뭐 드셨어요? 이때까지? 딱 이거, <laughs> 그걸 딱 보면은 뭘 처방하고 뭘 어떻게 할지가 벌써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음,
그게 정확하게 나온다는 건 효율적이라는 얘기고, 효율적이라는 얘기는 사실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렇게 따져보면은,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좀 그렇게 생애 주기적으로 하는 게 상당히 국가적으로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일부는 좀 그렇게 해서 테스트적으로 해보고, 어, 그런 쪽을 좀 이렇게, 어, 비, 경우에 따라서 민간으로만 충분치 않을 때에는 뒷단은 어차피 국가에서 들어오는 거니까, 어, 그걸 아예 시작할 때부터 좀 같은 패키지를 디자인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 훨씬 더 처음부터 좋은 서비스를 갖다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되고, 빅데이터도 확보하고, 고령 인구의 빅데이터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고령 서비스 쪽에 하면서 그냥 뭐, 그냥 일반인들 뭐 평균적으로 다르니까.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 이제 그 일본식의 이런 부분들도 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번 해봐서, 그러니까 나중에 또 비교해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 또 수, 수요가 다양하니까 나는 뭐 그냥 좀 그 전원주택 같은 주택 그, 응?
네.
돌봄 받으면서 하고 싶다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음, 네.
인간적인 뭐 이런 것도 뭐 좀 알던 사람들이 오고 이렇게, 그리고 내가 그냥 그 지역사회에 있으면서 이렇게 또 누구랑도 같이 얘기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뭐 그런 거라면 사실은 또 그런 일부 그래서 이거를 좀 같이 해가지고 비교해서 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효율적인 그런 그 어떤 그 실버 산업을 위한, 어, 실버 산업에 맞는 어떤 그런 주택, 어, ecosystem이랄까, 생태계랄까.
네. 네.
어, 그래 나오면 이제 좀 더 다양한 상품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음, 지금 그런 시도들은 우리나라 어, 어, 뭐 여기 관련된 회사들은 몇 개나 좀 있고 어떤가요? 좀 뭐,
음, 지금 그러니까 실, 시니 실버타운이라고 시니어 레지던스를 결국은 그 업계에 들어와 있는 시장 참여자들의 카테고리가 다섯, 여섯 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시니어를 그 준공할 수 있는, 설치까지 할 수 있는 앞단에서 그걸 기획하고 금융화시키고 뭐 하는 뭐 금융권, 그다음에 그 시공하는 부분, 그다음에 공간을 기획하는 부분, 그리고 준공이 되고 나면 결국 걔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운영사 사이드, 그리고 그 운영사 이외에 기술적으로 최근에 이제 효율적인 운영 관리를 위해서 어, 결국은 아이오티를 한, 결국은 헬스케어의 뭐 첨단 장비, 에이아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코스트를 감소할 수 있는 영역을 연구하는 쪽.
음, 음. 네, 네.
쪽. 크게는 한 다섯 개 정도의 시장 참여자들이 작동을 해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죠. 그러니까 처음에 어, 기획해서 금융을 가지고 오고 파이낸싱을 해서 음,
어, 금, 기획을 하는 금융, 파이낸싱을 하는 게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설계나 공간기획, 컨설팅하는 상품을 만드는 게 있어야 되고요.
음, 네.
그리고 결국은 지어야 되니까 어, 시공을 해서 준공을 하는 게 시공사니까 시공사도 있어야 되고요.
음, 음,
준공 이후에 걔를 운영하는 오퍼레이터. 그래서 호텔 브랜드 혹은 어, 호텔 브랜드와 협업을 해서 실제로 운영을 하는, 그러니까 인, 인원을 뭐 충당하고 플랫폼을 만들고 하는 그런 데가 있을 거고요.
음,
그 다음에 그 운영의 한 축 중에 첨단 장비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하는, 크게는 한 다섯 개 정도의 카테고리가 국내에는 작동을 하게 되는데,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것들을 좀 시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국내의 가장 단점 중에 하나는 땅이 좁습니다.
음.
그래서 민간에서 개발하는 대부분의 대상지가 굉장히 좁아서 마음적으로, 정성적으로는 다양한 씨씨알씨를 구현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물리적으로 같은 단지에서 동향적인 사고를 고려한다라고 하면 어시스트 이상의 건강력이 나빠져 있는 nursing home이나 memory care를 도저히 단지 내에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요즘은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좀 주장을 하는 게 뭐냐면, 같은 브랜드가 그 사이트에서는 인디펜던트와 어시스트만 개발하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 입소하시는 분들이 건강력이 더 나빠져서 nursing home을 가야 된다라고 할 때는 어디를 가야 되냐? 그 사이트 인근에 그 브랜드가 nursing home만 따로 반경 몇백 메타, 일 킬로미터 안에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그, 어, 그렇게 만들었을 때는 장점은 뭐냐면 동질한 서비스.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내가 인디펜던트와 어시스트 살 때 병력 관리, 나의 생활 패턴 이런 것들이 nursing으로 가더라도 같은 운영 체계, 시스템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건강력이 관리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리고 유사한 서비스가 제공이 될 거고. 그 부분은 저희가 굉장히 주장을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게 정 안 되면 사업자분들이 주변에 있는 nursing home이나 요양시설하고 제휴를 맺어서 이쪽에 사시는 분이 건강력이 많이 약화됐을 때는 그쪽 요양원으로 어, 뭐 전출을 시킬 때 최소한 같은 시스템의 관리를 하게끔 서비스를 유동한다든가 연계시킨다든가 어, 이런 것들을 주변에 이 차, 삼 차의 양로원하고 어, 커뮤니티를 맺는 거죠.
음.
이게 국내에서 현실적으로 지속 가능한 씨씨알씨를 위한 또 다른 방법이 될 것 같아서 최근에는 그런 부분들 많이 좀 얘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얘기 듣다 보니까 우리 그냥 부동산에 그냥 그 흐름하고 같은데 거기 몇 가지가 추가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금융이라 했지만 사실은 이제 뭐 이를테면 뭐 땅 부지를 갖다 고르는 디벨로퍼 시행사가 금융 파이낸싱을 해가지고, 어, 해서 이제 디자인을 하고 그다음에 건축하는 분들 같이 해갖고 이제 뭐 시공사 들어와서 잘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 이런 그 일반도 그렇지만 특히 이제 이런 고령 인구가 중요한 거는 어, 어떤 그 건물의 경영 관리지 뭐 이 주택 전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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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경영 관리하는 쪽에 사람들이 어, 나름대로 그 중심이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어, 좋은 서비스 갖다가 줄 수 있도록 하는데, 거기에 이제 좋은 서비스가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고령 인구이기 때문에 헬스케어고, 그 헬스케어에 관련돼서 이제 그거를 뭐 가성비를 높이는 거죠.
맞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비용도 줄이지만 더 좋은 서비스 해주기 위해서 아이오티 device 같은 걸 연결해서, 어, 예컨대 뭐 온라인으로 해갖고 데이터 갖다 축적해서, 어, 이제 그걸 갖다 의료, 의료 시스템이나 또 이런 쪽에 연결해가지고 뭐 이렇게, 어, 이렇게 그 원격으로, 음?
네. 음.
진단도 하고 처방도 받을 수 있고, 이제 하여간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관리 주체가 결국은 이제, 어, 그걸 해야 되는데, 관리 주체가 좀, 어, 미국식으로 하게 되면, 어, 좀 그 상품도 다양하고 전 생애 주기적으로 이렇게 어프로치 하는 거고, 일본은 이제 그렇지 않은데 다 장단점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그런 부분들을 해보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 주신 거고, 음, 저는 이제 듣다 보니까, 음, 생애 주기적으로 하는 것은 오히려 좀 하여간, 어, 이 지금 우리 한국 정부가 이렇게 좀 아픈 분들, 패시브한 그런 그 시니어들, 그런 분들 갖다가 좀 이렇게 좀 공공재로 뭐 이렇게 정부 국가 저기 이런 데 좀 돌봄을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도 생겨주는 것들은 여기다가 엮어가지고 같이 해주면 여기에 좀 더 좀 좋은 서비스를 갖다 공급할 수 있고, 어, 더 굉장히 중요한 그 데이터 축적을 통해 가지고 의료의 그 효율성이나 이런 것도 헬스케어 퀄리티 효율성을 만드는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하나의 굉장히 어, 중요한 부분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아까 형태도 도심형과 전원형으로 나눌 수 있지만, 뭐 도심형은 뭐 우리가 땅이 좁지만 그 아쉬운 대로 뭐 그런 아까 말씀하신 이제 뭐 근, 근교에 어, 그런 부분들 좀 활용을 해가지고 어, 한다라든지, 또는 뭐 어떤 사업자가 이제 뭐 두 가지 형태를 다 하고 있으면, 가까운 데서 하고 있으면 또 그 연결해갖고 효율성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말씀.
음, 네. 음, 네.
뭐 아니면 제일 좋은 거는 뭐 미국식으로 뭐 좀 큰, 뭐, 에? 아파트 단지나 뭐 이런 것도 해가지고 거기에 뭐 층으로 나누든 아니면 <laughs> 동별로 투타워로 해갖고 나누든 이런 식으로 어, 할 수가 있는 거고, 전원은 또 나, 전원 나누는 어떻게 할 수가 있는데, 전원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그 지방 소멸이라든지 이런 이슈, 인구 소멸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지자체가 좀 그런 걸 또 적극적으로 같이 해서, 어, 지자체가 또 그런 걸 같이 해가지고 그 마지막 단의 생애 중에 마지막은 뭐 이렇게 좀 그 지방 정부도 일부 예산이지만 같이 엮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어, 근데 뭐, 어, 처음부터 들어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음, 네. 네. 음,
아픈 분들만 지, 그 지방에 계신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처음부터 들어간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액티브한 시니어가 지방에 에, 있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액티브한 시니어라는 것은 금융행위도 하고 건진 활동도 하고 헬스케어도 하고 뭐 문화활동도 하고 다 하니까, 어, 그리고 뭐 주변 나가서 또 적극적으로 본인들이 나가서 드시고 그러니까 그 지역에 뭐 자영업자에도 도움도 되고 뭐, 응?
맞습니다. 음, 네.
돈도 저기서 뭐 쓰고 이렇게 하니까 사실은 이제 거기에 뭐 금융시장 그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분들한테 에, 뭐 그 기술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의료 쪽에 저기 하기 위해서 뭐 대학도 활성화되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지자체가 일부 예산을 이렇게 써가지고 사실 그렇게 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어, 될 수 있는 거죠.
음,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이런 고령 인구를 패키지 생태계적으로 어프로치해서 한다면 서울 근교 쪽도 그렇고 지방 쪽도 나름대로 그런 의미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어, 드네요.
음,
그래서 이제 일본식으로 하는 것들은 뭐 또 다른 식으로 어프로치 해볼 수 있겠지만, 음, 오늘은 우리 신용호 소장님 모시고 어, 뭐 먼저 한번 그 미국식의 음, 두 가지 다 우리가 테스트해보고 좋은 것들을 선택을 해야 되겠지만, 어, 미국식의 이런 부분들을 어, 활용함에 있어서 어, 생애 주기인 경우에 맨, 그 좀 패시브한 그런 쪽에 까지 같이 공급해서 할 경우에 어, 이런 분들한테 만족도도 주고, 또 동시에 그 데이터 축적을 통해 갖고 의료 서비스를 주는 데 있어서 효율성, 또 나중에 의료 보험에까지 사실 그 피 코스트도 사실은 어, saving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일- 일부는 민간 협력적인 차원에서 그게 이런 걸 시작할 때 같이 좀 들어오게 되면 어, 좀 더 이제 그 사업하는 모델 차원에서 봤을 때 수익 모델이 좀 더 어, 좋아지고 그에 따라서 좀 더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겠나 어, 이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또 그것이 도심에 있느냐 전원형에 하는 것도 사실 다 가능한 거죠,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사실은 이제 정부가 들어올 때 그때 그 어, 저기 부분은 정부의 그 자산이 많잖아요.
맞습니다. 네.
응? 국유 자산이 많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그런 명분으로 해서 어, 생애 전주기이기 때문에 일부를 들어간다는 차원에서 같이 들어가게 되면 사실은 지금 부족한 어, 그런 그 건물이나 토지도 도심에서도 어, 가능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음,
어, 전원 쪽은 사실은 뭐, 어, 지방 정부의 지금 여러 가지 이슈로 봤을 때 적절히 활용을 하면 아까 말씀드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그 어, 윈윈할 수 있는.
네.
음. 그래서 결국 이제 어, 생애주기적으로 하면은 어, 그냥 민간으로만 하면 좀 가성비가 들어와서 잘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더 빨리 시작할 수 있다. 빨리 시작할 수 있으면 데이터 축적을 통해서 효율성도 높일 수가 있고 어, 또 지금 당장 여러 가지 이슈가 되는 부분들도 우리가 완화시킬 수가 있, 있, 을 거라는 걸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오늘 그 뭐 짧지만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나눴는데 어, 그냥 끝으로 한번 우리 신용호 사장님이 이 부분을 좀, 어, 좀 활성화시키려면, 그러니까 일본 쪽도 장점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음,
근데 하여간 이 미국식의 이런 것들을 하려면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특히 고려해야 된다.
네. 음,
One, two, three.
어, 시니어, 오늘 뭐 주제는 씨씨알씨에 대한 내용이 주 주제였지만, 어, 시니어 레지던스를 공급하고 수요자들, 시니어분들이 입수하고 전 과정을 본다라고 하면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어, 어쨌든 씨씨알씨뿐만 아니라 시니어가 활성화되기 위해서 저희가 설계사무소 입장에서 이, 삼 년을 연구하면서 느낀 점 중에 첫 번째는, 어, 전 세계 그 여러 가지 다섯 개 정도 아까 말씀드렸던 시장 참여자들이 각각 그 프로세스에 맞춰서 작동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기획 단계 토지 혹은 대상지 토지를 선정하는 단계에서부터 이미 운영 단계의 노하우를 가진 분들이 참여를 해서 이렇게 계획이 됐을 때 운영이 잘 될 거고 효율적일 거라는 것들이 기획 단계에서 들어와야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시니어에서 국내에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초기에 대상지 선정, 기획, 사업성 이런 부분에 많은 전문가들이 힘을 합쳐야 될 부분이 있고요.
음.
이게 어, 전문가들이 합쳐질 수도 있지만 그런 부분을 역할을 할 수 있는 피엠이 중심을 잡고 초기에 어, 기획하고 이끌어가야 기획을 하고 나중에 공급되고 잘못된 방향으로 어, 물건이 안 나올 수 있다. 첫 번째 발전 방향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벤치마킹에 있어서도 어, 조금은 이제 적극적으로 저희가 하면서 지금은 단순하게 민간 사업자들이 단, 단지 대상지 한 필지를 내가 개발을 해서 exit하겠다라는 접근 방식으로 어, 하고 있는데 어, 지속적으로 시니어를 장기 운영 시스템으로 가져가겠다라는 마인드를 가진 개발 주체가 나와야 됩니다. 지금은 시행사 기반, 어떻게든 초기에 준공단에서 exit하겠다라는 분이 많고요. 이게 지속적으로 하려면 그런 자금, 그 다음에 그런 이제 주체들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을 본다면 최근에 케이비 골든라이프 케어나 신한 등등등 대기업 기반의 보험사들이 이러한 시니어의 모델을 비즈니스 모델로, 기업의 모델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있고요. 그런 팀들이 자본력이나 기획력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국내 시니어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어, 세 번째는 뭐 정책 방향일 텐데, 원래 정부에서 굉장히 많은 정책 방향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정책 방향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공급 확대 그리고 수요 확대입니다. 공급 확대는 얘가 공급을 많이 시키기 위해서 시니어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과도한 토지가를 이제 공급자들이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매입이 아닌 임대부 방식으로도 할 수 있게 열어줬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입수 보증금이나 객단가가 굉장히 떨어지는 상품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두 번째로는 수요자 입장에서 들어가고 싶어도 비싸서 못 들어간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그것도 정부에서 정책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어, 시니어분들이 갖고 있는 자산, 아파트를 모기지론을 해서 거기서 나오는 임대료 수익을 내가 옮기고자 하는 시니어에서 쓸 수 있게 해주는, 지금은 그게 법적으로 안 됩니다. 모기지론은 내가 살고 있어야 모기지론이 되기 때문에 거주지를 이탈해서 시니어에 들어가더라도 이 원 있는 이 자산에 대해서 처분을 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급과 수요가 맞춰져야 시장에서 공급이 될 거기 때문에 뭐 세 가지 정도로 어, 국내 시니어의 방향 저는 그렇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잘 갖춰져야 앞으로 그 수요 대비 공급이 지금 너무 부족합니다.
음.
그런 부분들이 확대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간 뭐 짧지만, 어, 뭐 첫 번째 한번 우리 좀 짚어본 거예요.
음, 네.
이때까지 좀 우리가 앞서서는 좀 다른 식으로 어프로치 했는데, 예, 뭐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뭐 다음에 좀 디테일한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고, 또 아까 뭐 말씀드렸는데, 피엠, 힘 있는 피엠이어야 돼요.
네. 네.
그죠? 그렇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맞습니다. 예.
지금 현재는 뭐 시장 형성이 잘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어, 지금 들으면서 생각이 드는 게, 미국 같은 경우에 강한 그 쪽, 그 저기 할 수 있는 저기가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 쪽이잖아요. 그리고 중국은, 어, 그, 저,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핑안 닥터니 뭐 이제 이렇게 해갖고 온라인 그 병원도 만들었지만, 거기도 핑안 보험이에요.
네.
평안보험. 그래서, 에, 공통된 특징이 미국이나 중국이나 좀 그런 쪽이 이게 보게 되면 보험사라는 거지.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금융권, 뭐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우리가 또, 우리는 지금 롯데도 뭐 열심히 하시지만, 해가지고 그런 부분 같이 한번 생각해서 이제 할 부분들이 있겠다.
네. 네.
네. 어, 뭐 공급도 늘리고 수요도 늘리는 거, 어, 좋죠. 그래서 이제, 어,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도 서로 일맥상통하는데, 결국 토지 뭐 이런 부분들 정부가 이 밑단을 깔아주는 거지, 사실은.
네.
이제 그런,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좀 다변화시켜가지고, 뭐, 아까 뭐 미국형과 일본형의 특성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원래 좀 더 정부가 많이 들어가는, 뭐 이제 그런 뭐 같이 연결해서 하면 다양한 상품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예컨대 그 도움을 주는 것도 좀 다양하게 좀 줄 수가 있고 차별을 할, 차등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또 그 얘기하신 대로 모기지, 영매, 모기지는 사실 맨날 나왔던 얘기인데, 이런 부분들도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좀 개발이 돼야 되는데, 부동산의 다양한 상품뿐만 아니라 그, 거기에 금융의 다양한 상품, 금융의 다양한 상품은 어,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자산을 갖다가 증식시켜주고 안정적으로 또는 그보다 조금 차별화되게 증식시키는 그런 수단으로서 어, 그 다양한 상품도 있지만, 헬스케어하고 연결돼 갖고 하는 그런 다양한 상품도 같이 또 이렇게 연결해서 해주면 사실은 이제, 어, 사실 그런 개발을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잘 지금까지는 안 됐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맞습니다. 음, 네. 음, 맞습니다.
왜 안 됐을까? 가성비가 안 나와서 안 된 거예요. 뭐, 그 뭐, 돈 벌 수 있는데 안 했을 리가 없고 사업 모델이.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다음 단계 우리가 조금 테스트 해봐야 되는 거지만, 좀 그런 구체적인 것들이 어떤 것들이 좀 어떤 상황에서 좀 그래도 상, 성, 성공을 하고 의미가 있는지 하는 것도 한번 나중에 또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어, 우리 신용호 선생님 모시고, 어, 어떻게 보면 첫 단추, 이게 이제, 에, 실버를 위한 주택 차원에서, 음, 어, 주로 미국식을 중심으로 해서 일단 한번 어떻게 조금 ecosystem이 만들어져야 되고, 어, 지금, 어, 지금 한국은 좀 어떤 상태고, 정부는 지금 큰 틀에 그냥 가, 가지만 지금 있는 거긴 한데, 어떤 좀 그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다는 것도 같이 말씀 나눠봤고, 다음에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좀 되면 이런 것도 구체적으로 성공할 수 높일 수 있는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좀, 좀 전문적이어서, 어, 우리 시청자분들은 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근데 뭐, 여기 관심 있는 분들은 재미, 생각하실 게 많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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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